예, 방금 소개 받았습니다. 본오동 주민분들, 또 반월공원에서 모처럼 오후에 여유 있게 산책하시는 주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전해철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거, 본선거 삼 일 남았습니다. 걱정은 어제 끝난 사전투표가 전국적으로는 이십오 점 칠 퍼센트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안산이 유독 사전투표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 경기도가 전국의 십칠 개 시도 중에서 낮은데 경기도에 또 삼십일 개 시군 사십 개 선거관리위원회 중에서 안산이 굉장히 하위에 위치하고 있어서 우리 상록구의 분들이 아무쪼록 많은 투표 참가해 주시기를 말씀드립니다. 결국은 대한민국을 바꾸고 지역을 바꾸는 것은 투표를 하셔야만이 지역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투표를 하지 않으시면 우리의 전체적인 뜻이 왜곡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인 결과뿐만이 아니고 또 투표로 나타나는 민심이 왜곡되게 나타나는 것이 투표율이 낮는 경우입니다. 낮은 경우에 그와 같은 결과가 있을 수 있어서 우리 본오동 주민분들, 상록구 주민분들께 아무쪼록 수요일 투표일에는 많은 분이 참여해 주십사 말씀드리는데 어떻습니까? 투표 좀 참여해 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면 좋고요. 제가 우리 천영미 도의원이 사회 볼 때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지역에 많은 일들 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보이시는 그 오른편에 보이시는 것이 호수대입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반월공원에 오월달, 오월달이죠. 오월달부터면 물이 이렇게 가는 게 호수인데요. 이게 수억 원이 드는 거였습니다. 저희 시도의원 정책협의회에서 이걸 몇 억을 들여서 할 필요가 있냐 몇 차례 논의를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너무 잘 해놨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물을 이렇게 흐르게 또는 고이게 해놨더니 우리 어머님들 또 아이들 너무 와서 잘 놀아서 사동에서도 이와 같은 호수대 물놀이 하는 데를 필요로 하고 있는데 저는 강조하신 바와 같이 이런 게 생활정치라고 생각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 곁에 있는 계신 분들이 필요한 일들 하나하나 하는 것이 저는 생활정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과정에서 제가 지난주에 보고 드릴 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토부에서 통보를 받았습니다.
안산에 화물주차장 약 오백 대 정도를 건립할 수 있는 화물주차장을 국토부에서 조건부 의결했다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예, 박수를 한번 쳐주시죠.
그대로 밟고만 있으면 돼.
이런 의미입니다. 지금 안산 곳곳에 특히 사동 본오동에 많은 화물차가 주차되어 있습니다.
봐봐요. 여기는 안 나오잖아. 여기 이렇게 나와요.
그 화물차가 주차돼서 위험하기도 하고 또 실제로 교통에 장애도 되기도 하고 도로를 지나치게 많이 침범해서 우리 주차할 곳을 막을 뿐만이 아니고 차가 다닐 데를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화물차를 단속해라. 많은 민원을 제기하는데 단속했을 때 어떠할까요? 십만 원, 이십만 원 벌과금을 부여하면 또한 그 화물차 운전하신 분들이 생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론 그분들이 차고지 증명도 하고 있지만 그 차고지 증명이 충분하게 담보가 되어 있지 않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걸 단속하기 전에 안산에 적어도 화물 주차장을 건립해야 되겠다, 만들어야 되겠다 수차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후보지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 후보지에 있는 분들이, 주위에 있는 주민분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차고지가 들어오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희들은 또다시 찾았습니다. 결론은 지금 매송 아이씨 나가는 번호들 근처에 하나의 주차장을 만들고 또 선부동에 주차장 만드는 것으로 약 오백 대 정도를, 화물차를 오백 대 정도 만드는 것으로 조건부 의결되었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냥 되겠습니까? 국토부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안산에 필요하다, 화물차 필요하다 설득하고 관료분들한테 사정하고 그리고 서류를 잘 만들어야 되고 그런 과정들을 일 년, 이 년, 삼 년 쌓아서 지난주에 비로소 안산시에 화물차를 만들어도 된다, 그린벨트 녹지를 훼손하고 한쪽에 만들어야 된다라는 통보를 받았는데, 말씀드리는 것은 그렇게 하고 나면 그 화물차 분들에게 이야기할 수도 있잖아요. 제발 이제 그분들에게 아, 이제 화물차 주차장 만들었으니까 거기 주차 좀 해주십시오. 또는 그분들에게 단속도 할 수 있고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것이 바로 생활정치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이라 하더라도 우리 시도의원들하고 함께 도의원들하고 함께 지역에서 가장 필요한 일을 해결하는데 그냥 해결하는 게 아니라 확실한 대안을 가지고 그리고 필요한 일을 하고 그게 도가 되든, 사실 그 화물주차장도 도시무연을 통과한 거거든요. 우리 차영미 도의원님 계시지만 도가 되든 중앙부처가 되든 설득하고 만들어가고 안 되면 또 하는 거, 그게 저는 생활정치고 그런 일들을 정치인이 해야 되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지난 팔 년간 저 전해철 그렇게 했다고 자부하는데 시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게 해서 바로 옆에 있는 각골 체육장, 체육관도 만들고 번호 이동에 도시재생 사업지로 선정하기도 하고 또 상록수역에 두 개 출구 만들기도 하고 등등의 일을 저들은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 삼십 년 됐던 신안산선 작년 팔월 삼십일 착공했잖아요. 그냥 한 게 아니라 노선을 바꿔지고 또 방식을 민자 방식으로 바꾸고 서울역 갈 것을 여의도로 당겨서 하는 그런 것들을 신안산선 착공하고 이제 수인선도 수십 년간 이야기했던 거 팔월에 개통되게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안산은 결국은 시화바늘공단이 잘 돼야 된다. 시화바늘공단이 칠십칠 년에 착공됐습니다. 법으로 이와 같은 국가산단에는 국가 예산이 유지관리비는 지방자치단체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팔 년 전에 국회의원 됐더니 시화바늘공단에 국비가 하나도 안 들어와 되어 있습니다. 거기 하수관거 바꾸는데 이천억이 드는데 아무런 엄두도 안 나 있습니다. 법을 제가 바꿨습니다. 산입법, 산지법을 바꿔서 지금은 미흡하지만 주차장을 만들고 하수관거를 고치고 그런 단초를 만들어야 시화바늘공단 만 구천 개 기업이 잘 될 수 있거든요. 작년에 스마트 산단으로 선정이 되어서 이제 일조 천억 정도의 재원이 들어온다. 정부 예산만 해도 오천억이 들어오고 작년 말에 육백오십억 정도 예산을 투여하는데 제가 얘기를 간사로 지장 없이 했다. 그러면 만 구천 개 있는 기업들이 아 이제는 스마트 산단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십 년 된 산단이 갑자기 바뀌겠습니까? 단초를 만들고 계기를 만들어서 거기 있는 이만 오천, 이십오만의 노동자들이 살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 놓는 것이 바로 정치가 할 일이다. 수소시범단지로 작년에 선정이 됐거든요. 그리고 우리 가까이 있는 사이언스밸리가 강소특구로 지정이 됐습니다. 강소특구로서 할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 놨는데 그러면 안산이 산업도시로 잘 돼야 된다. 강소특구로 이미 다른 도시는 그렇게 하고 싶은 거 선정이 돼 있고 수소시범도시로 작년에 안산이 선정되고 스마트 산단으로 시화바늘 산단이 돼서 사십 년 우리가 산업도시로 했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길 만드는 거, 이런 일들 하는 게 저 전해철이고 전에 했다 이렇게 자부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일들을 하는 게 낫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있는 번호들에 그냥 기업 유치하겠다 이게 낫겠습니까? 누구 말을 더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제가 번호뜰 생태공원이라고 이야기를 했더니요, 이걸 공원을 만드냐 해서 제 공약을 읽어봐야죠. 제가 말하는 번호뜰의 농업생태공원을 만들자는 것은 여기 있는 반달공원, 또는 호수공원, 그런 공원을 만들자는 게 아니고요. 이 번호들은 화성과 그리고 안산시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농업 경작지입니다. 팔백여 가구가 계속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농업은 농업대로 절대 농지를 짓고 또 한편으로는 이미 거기서 하고 있는 시설 작물 등을 스마트팜을 하자. 지금 전남북, 영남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온도, 그 다음에 수온, 바람, 태양열, 물 등등을 에이아이 인공지능으로 조절하는 스마트팜을 여기 번호대로 다 만들어 놓으면 수도권에 한 시간 거리이기 때문에 엄청난 경쟁력이 있다. 거기에서 블루베리 같은 게 제가 가봤더니 새로운 작물을 하고 있는 게 엄청난 생산성이 있는데 거기에 스마트팜을 만들어서 그런 작물을 만들면 그분들 경쟁력도 있고 또한 안산에 좋은 여건이 되지 않냐. 또 한편으로는 지금 실제로 보십시오. 거기 갈대습지 일 년에 수십만 명이 옵니다. 경기가든 천억 예산 들여서 작년에 행안부 투임자 심사 통과됐기 때문에 이제 쓰레기 매립장을 경기가든 만들고 있습니다. 옆에 시화호 있고 수변벨트 있고 그걸 이제 어울림 공원까지 이어간다면 번호들도 봄과 가을에 정말 좋은 우리 도시 사람들이 보기 어려운 많은 철새들이 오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번호들 한편으로는 체험과 견학과 그리고 오색 테마길을 만들자. 제가 말씀드린 번호들 농업생태공원은 한편은 농사를 짓고 또 한편은 스마트팜 사 차 혁명 시대에 맞는 그런 경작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도 이용하고 있는 오색 테마길인 생태 공원화를 만들자. 그게 제가 이야기하는 가장 현실적인 그리고 필요한 일이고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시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저 공약, 공, 공약에 대해서 무슨 안산에 또 공약, 공원을 만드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맞지 않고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해야 될 일, 할 일에 대해서만 이야기했고 제가 엊그제 티비 토론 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공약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약속은 누구나 할 수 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켜야 되는 거다. 그 지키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정책적 능력과 함께 강한 실천 의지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감히 말씀드리는데 저는 저 전해철은 그동안 지켜왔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그렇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실제로 안산이 경기 서남부의 교통의 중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러워합니다. 어느 일간지에서 사통팔달의 도시 안산. 비가 오네요. 저기 비 막는 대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소나기네요. 사통팔달의 도시라 했는데 실제로 보시면 영동선, 서해안도로, 외곽순환도로 또 굉장히 길이 잘 돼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미 했던 신안산선, 수인선 생기고 케이티엑스 여기 광명까지 가는 게 아니라 초지역에 생기면 훨씬 나아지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게 지티엑스 C 노선을 안산에 유치하겠다.
그동안 신안산선, 수인선 이렇게 했듯이 지티엑스 C 충분하게 검증하고 제가 공약해도 되겠다 생각해서 지티엑스 C 노선 이야기했고, 이제는 관광 명소가 될 수 있는 트램을 설치하겠다. 법도 바뀌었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안산이 정말 명실상부한 교통중심지가 돼서 경쟁력 있는 도시가 된다. 실제 안산의 인구가 줄어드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 줄어든 인구가 한편으로는 외국인이 보충을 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잘 모르시는데 교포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교포분들은 외국인으로도 안 잡히고 내국인으로도 안 잡혀서 과도하게 안산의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걸 교포분들과 외국인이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다문화 도시 안산이 이와 같이 교통이 편리하게 되고 또 첨단 산업도시가 되면 누가 부럽지 않은 하나하나 쌓아가서 진정하게 이루는 안산이 된다 생각을 해서 시민 여러분, 저 전해철이 잘 만들어가는데 문제는 이왕의 전해철을 만들어 주시려면 안산의 저뿐만 아니고 이번에만은 민주당 전체를 안산에 밀어주시면 전해철이 더 확실하게 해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요, 우리 시민분들이 많이 이야기합니다. 인사드릴 때 전해철 그동안 많이 밀어줬으니까 큰 정치해라. 대한민국에 가서 싸움하지 않고 갈등하지 않고 협치 그런 정치를 할 수 있게 만들어가라. 문재인 정부도 성공시키고 또 전해철도 더 큰 정치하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분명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도 실세도 해봤고 마크에서 영향력도 발휘했지만 좀 더 제도권 안에 공식적인 그런 정치 시민 여러분들의 기대 또 성원에 맞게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 남았는데요. 시민 여러분께서 지지해 주시면 안산은 안산대로, 대한민국은 대한민국대로 기호 일 번 저 전해철 확실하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